등가 부회로란 뭐냐? 2단자 부회로가 있습니다. 회로의 일부분이죠. 단자가 두 개인 거. 이제 부회로가 있으면 요 양단의 전압을 V, 여기 흐르는 전류를 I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의를 일단은 단자 변수를 정의를 합니다. 단자 변수는 전압하고 전류죠. 전압을 단자 전압이라고 하고 전류를 단자 전류라고 합니다. 그러면 단자 법칙은 뭘 의미하느냐 하면 이 V와 I 사이의 관계, 식을 단자 법칙이라고 합니다. 얘는 뭐 종속 변수를 V로 하든지 또는 종속 변수를 I로 하든지 뭐 어떤 거든 단자 법칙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등가란 뭐냐? 영어로 equivalent. 등가란 두 개의 2단자 부회로가 아까 같으면 A하고 B 동일한 단자 법칙을 가질 때 두 개의 부회로를 등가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등가 부회로를 찾는다. 얘를 이제 경우로 나눌게요. 일단 저항의 직렬 연결, 저항이 직렬 연결되어 있을 때 어떻게 등가 부회로를 구하느냐. 또 전압원이 직렬 연결되어 있을 때 어떻게 하느냐. 전류원이 직렬 연결되어 있을 때 어떻게 하느냐. 두 번째, 저항이 병렬 연결되어 있을 때 등가 부회로를 어떻게 하느냐. 또 전압원의 병렬, 전류원의 병렬. 이 모든 거는 2장에서 다룰 겁니다. 세 번째는 이 전원하고 and 저항이 혼재된 회로. 얘는 4장에서 공부할 것입니다. 자, 맨 먼저 저항의 직렬 연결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저항 R1, R2, R3 세 개의 저항이 그냥 직렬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요거를 A 부회로라 하고, 오른쪽은 하나의 RS로 B 부회로라고 합시다. 자, 결론은 뭐냐? RS는 R1 더하기 R2 더하기 R3다. 이렇게 배웠죠. 아닙니다. 결론은 조건문을 잘 봐야 됩니다. 만약에 RS가 R1 더하기 R2 더하기 R3면 그때는 두 개의 부회로가 등가이다. 의미는 그 앞에서 공부했습니다. 이제 등가라는 거 나왔죠. 그죠? 요거를 이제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결론은 이제 된 부분을 먼저 합니다. 두 부회로가 등가이기 위한 조건이 뭐냐 하면 RS는 R1 더하기 R2 더하기 R3다 라는 거죠. 그래 통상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요 조건을 생략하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일단 유도해 봅시다. 지금 부회로 내에 능동 소자가 없이 수동 소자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럴 때 단자 법칙 만들 때는 가상의 전원을 달면 됩니다. 요령입니다. 자, 일단 A 부회로에서 단자 법칙하고 단자 법칙을 찾아야 되니까 R1, R2, R3 연결하고 가상의 전원을 답니다. 이렇게. 그걸 VS라 합시다. 이거 이제 R1, R2, R3죠. 자, 얘가 지금 뭐냐? 그러면 단순 직렬 구조죠.
단순 직렬 구조에서 이 회로 해석하려면 바로 전류 I가 모두 일정하니까 전류 I만 구하면 되죠. 전류 I를 어떻게 표시한다 그랬죠? 이렇게 원으로 표시해가 전류 I로 표시하죠. 그죠? 그 다음에 각 저항에는 옴의 법칙에 따라서 V1은 R1I, 수동부호 규정 만족해야 됩니다. 위에가 플러스입니다. V3는 R3I. 다시 한번 적을게요. V1 적고 V2 적고 V3 적고. 우리가 KVL을 씁니다. VS는 V1 더하기 V2 더하기 V3. 따라서 VS가 뭐냐 하면 I가 공통이니까 I 이렇게 되죠. 자, 이게 뭐냐 하면은 바로 단자 법칙입니다. 바로 VS하고 I 사이 관계죠. B부회로에 대해서 단자 법칙을 찾아볼게요. 이쪽도 B부회로는 저항밖에 없었죠. RS, 수동소자밖에 없었으니까 저는 똑같이 VS를 달아줍니다. 그 다음 여기에 전류 I, 요 걸리는 전압은 RSI, 즉 VS가 RSI가 되죠. 이게 B부회로의 단자 법칙이 됩니다. 그럼 A 부회로하고 B회로가 등가가 되려면 이 두 개가 같은 단자 법칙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만 두 개의 부회로가 등가입니다. 따라서 그 조건은 뭐냐? 바로 RS가 R1 더하기 R2 더하기 R3가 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간단한 예만 하고 넘어갑시다. 일단 3옴하고 6옴이 직렬 연결되어 있다. 이게 등가인, 하나의 저항으로 등가인 거는 얼마냐? 그냥 두 개 더해가 9옴 하면 왼쪽 오른쪽 회로는 등가가 됩니다. 전압 분배 법칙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전압 분배 법칙은 좀 전에 증명하려고 A 부회로 그린 거 있죠, 그죠? R1, R2, R3 이게 VS. 이때 여기에 걸리는 전압 V1 이게 얼마냐? 결론은 뭐냐 하면 V1은 전체 저항은 다 더한다 그래. 전체 저항분의 자기 자신 저항 곱하기 전체 전압. 이게 전압 분배 법칙입니다. 이거 유도는 앞에 유도에서 V1이 R1I였고 I가 전체 저항분의 VS였어요. 그럼 이거 대입해주면 V1은 전체 저항분의 자기 자신 저항 곱하기 전체 전압 이렇게 됩니다. 간단한 걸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 저항 두 개인데 이게 20V, 2옴, 3옴. 2옴에 걸리는 전압은 V1은 전체 저항 2 더하기 3분의 자기 자신 곱하기 20 하면 8V가 됩니다. 자, 이제는 예제 2.5를 풀어봅시다. 예제 2.5는 단순 직렬 구조다 그래가 풀었죠. VA하고 VB 구하는 건데, 이거를 이제는 저항의 직렬 연결이라는 개념과 전압 분배를 가지고 풀어봅시다. 이게 2옴, 3옴, 20V 찾고자 하는 게 VA하고 VB였죠. 자, 어쨌든 VA, VB에 현혹되지 말라 그랬어요. 단순 직렬 구조는 뭐만 구하면 된다 그랬냐 하면 전류 I만 구하면 된다 그랬죠. 자, 일단 이게 I입니다. 자, 두 번째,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 일단은 저항의 직렬 연결을 이용을 해서 한번 풀어봅시다. 지금 2옴하고 3옴이 직렬이니까 하나의 등가 5옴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럼 20V에 5옴이니까 그냥 전류는 4. 뭐 더 이상 진행 안 해도 되겠지, 그죠?
자, 두 번째는 전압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한번 구해 봅시다. 회로를 다시 한번 그릴게요. 20V, 2옴, 3옴. 여기 I를 이렇게 흘려요. 그리고 전압 분배 법칙을 쓸 때는 항상 수동 부호 규정, 전류가 들어가는 쪽으로 플러스가 되도록 V1, V2를 정하고 V1은 2 더하기 3분의 2 전체 저항분의 자기 자신 하면 8V. 그럼 V2를 구하면 전체 저항분의 자기 자신 3 곱하기 20 하면 12V. 자, 이제 VA하고 V1하고 VA가 똑같죠. V2하고 VB는 부호가 반대다. 그죠? 그래서 VA는 V1 해가 8V, VB는 마이너스 V2 해가 마이너스 12V. 전압원의 직렬 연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쪽은 전압원이 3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직렬로. V1, V2, V3. 오른쪽은 하나의 전압원입니다. VS. 왼쪽을 A 부회로, 오른쪽을 B 부회로. 우리가 단자 법칙을 찾아야 되니까 V하고 단자 전압, 단자 전류, 단자 전압, 단자 전류를 적습니다. 자, 단자 법칙을 찾아볼게요. A 부회로에서는 KVL을 쓰면 V가 V1 더하기 V2 더하기 V3, B 부회로는 V가 VS. 이게 단자 법칙입니다. A 부회로의 단자 법칙입니다. 얘는 B 부회로의 단자 법칙입니다. 그럼 결론은 뭘까요? 두 개의 부회로가 등가이기 위한 조건은 두 개의 단자 법칙이 같으려면 VS는 V1 더하기 V2 더하기 V3가 되는 거죠. 그러면 A 회로고 B 회로가 등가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리를 왼쪽 오른쪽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1V고 이게 3V다. 그럼 이거의 등가인 거는 하나의 전압원으로 보면 두 개 더해가 4V가 됩니다. 다음은 전류원. 뭐 두 개나 세 개나 똑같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두 개로 할게요. 이게 I1이고 I2고 이게 하나의 전류원 IS. 자, A 회로하고 B 회로, V 회로가 있는데 이 각각의 VI, VI 두 개가 등가이기 위한 조건도 찾아볼까요? 결론은 I1하고 I2가 다르면 안 됩니다. KCL 위배입니다. 따라서 if IS equal I1 equal I2면 두 개의 부회로는 등가이다. 이렇게 엉터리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닙니다. 자, 결론은 두 개의 부회로가 등가이기 위한 조건은 IS가 만약에 I1하고 I2가 같으면 IS는 I1이 되고, 만약에 I1하고 I2가 다르죠. 그러면 KCL 위배가 됩니다. 회로가 KCL을 위배했다라는 것은 이론적 모순이에요. 그거는 뭐냐? 해석이 불가하다. 해석 불가는 그걸로 끝입니다.